10월 16일 새벽 예배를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하나님 아버지, 지금의 하나님 아버지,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아버지, 지금 나를 바라보시는 아버지, 이 아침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이 기쁨입니다. 나중이 아니라 지금 바로 함께 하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다음이 아닌 지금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은 지금 나를 사랑하실 뿐 아니라 내일도 사랑하신다는 뜻입니다. 아버지께서 다음이 아닌 지금 나를 도우신다는 것은 지금 나를 도우실 뿐 아니라 내일도 나를 도우신다는 뜻입니다. 저도 내일이 아닌 지금 주님께 감사하며 내일이 아닌 지금 주님께 헌신과 순종과 말씀에 대한 순종과 기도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35장을 찬양하겠습니다.
큰 영화로신 주 이곳에 오셔서 이 모인 자들로 주 백성 삼으사 그 중에 항상 계시고 그 중에 항상 계시고 큰 영광 나타내소서. 이 백성 기도와 또 예물 드림이 향내와 같으니 곧 받으옵소서. 주 예수 크신 복음을, 주 예수 크신 복음을 만 백성 듣게 하소서.
네, 2절까지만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21장 2절의 말씀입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치니 청컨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하니. 아멘. 오늘 성경 본문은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감옥에 넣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유가 있습니다. 이 예레미야의 예언 때문이었습니다. 예레미야의 나라를 향한 또 왕과 백성을 향한 예언을 듣고 시드기야가 예레미야 선지자를 감옥에 넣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을 듣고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예언의 내용이 무엇이냐면 이 예루살렘 성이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질 것입니다. 그의 손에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또 끌려가게 될 것입니다. 승리하지 못할 것입니다. 라고 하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이었습니다. 우리 예레미야 32장 1절을 보실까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임하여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2절을 보실까요? 그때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을 에워싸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3절 보실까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합니다. 갈대아인의 손에 벗어나지 못하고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진 바 되리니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이 예언의 메시지가 전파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의 예언이 진짜 그의 말대로 되는 것입니다.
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이 하나 둘씩 성취되어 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시드기야 왕은 누구를 제일 만나고 싶었을까요? 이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을 들었잖아요. 그냥 분노가 나고 충격이 나고, 아마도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너는 민족의 배신자다 이야기했으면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그를 감옥에 가둬놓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여호와의 예언의 말씀이 하나둘씩 맞아 떨어져 가는 거예요. 시드기야 왕의 입장에서 지금 누구를 제일 먼저 보고 싶겠습니까? 예, 예레미야 선지자겠죠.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사람을 급히 보내게 되는 것이죠. 나를 위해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유다 백성들을 위해서 간구해 주시오, 기도해 주시오, 중보 기도해 주시오. 이것이 오늘 이 성경 본문의 배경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레미야 21장 8절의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 전하라 하셨느니라. 자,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심판의 길이 있다고, 두 번째로 생명의 길이 있다고. 그렇다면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장병 여러분, 군가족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도, 이 심판의 와중에서도 하나님의 생명의 길이 있다고. 도대체 이 생명의 길은 무엇인가라고 하는 질문을 오늘도 우리는 이 성경 본문 속에 던지고, 저는 이것이 시드기야 왕만의 예언의 말씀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길에도 얼마나 우리의 인생길이 중요합니까? 우리에게 있어 시드기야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시드기야에게 임했던 여호와의 말씀은 동일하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도 적용된다. 가장 중요한 내 인생, 내 인생에도 심판의 길이 있고 생명의 길이 있다. 그렇다면 내 인생을 살리고 우리 가정을 살리고 이 민족을 살리는 생명의 길은 무엇인가라고 하는 질문을 오늘도 우리는 이 성경 본문 속에 던지고 함께 주의 음성을 들을 때, 첫 번째로 시드기야의 간구입니다. 그런데 이 시드기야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사람을 보내어 우리에게 간구해 주시오, 기도해 주시오. 그런데 이것을 통하여 이 시드기야의 잘못된 신앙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관을 점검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레미야 21장 2절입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치니 청컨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하니. 자, 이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사람을 보내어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시오. 그런데 이것을 통하여서 이 시드기야의 잘못된 신앙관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드기야의 신앙관은 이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유다 백성이 잘하든 잘못하든 유다 백성을 위기에서 구해주시는 국가 신 정도로만 하나님을 생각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 시드기야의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견해의 일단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의 의식 속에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주체적인 아무런 생각이 없으신 하나님. 단지 유다인이 어려움을 당할 때 기계적으로 도와주시는 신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시드기야의 잘못된 신앙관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신앙이라면 마땅히 거쳐야 할 자기 포기의 과정 없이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범할 수 있는 잘못이 바로 이 시드기야의 잘못된 신앙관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기계적인 분이 아니세요. 우리도 기계적인 사람이 아니죠. 여러분, 어렸을 때 우리 자녀들이 강아지를 얼마나 좋아합니까? 그러니까 강아지를 가지고 싶은 거예요. 근데 만약 여러분들이 내 자녀가 강아지를 가지고 싶다, 그래서 움직이는 장난감 강아지도 좋아하겠구나, 그래서 이 테이블 감고 막 움직이는 장난감 강아지를 갖다 주면요, 우리 자녀들이 안 좋아해요. 왜냐하면 그 살아있는 강아지와 교감하기를 원하죠. 그게 정말 진짜 강아지지 않겠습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내가 비록 실수하고 어렵고 해도 여러분 정말 우리와 소통하시는 하나님, 잘못을 해도 회개하면 다가가면 우리를 안아주시는 하나님, 하나님도 기계적인 하나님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의 모든 것을 보시고 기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 우리 살아있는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관, 신앙관이 회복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시드기야는 회개가 포함되지 않은 간구였습니다. 우리 역대하 36장 12절을 보시겠습니다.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일러도 그 앞에서 겸손하지 아니하였던 시드기야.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지 않고 교만한 시드기야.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한 선지자. 아무리 여호와의 말씀이 들려와도 그냥 귀를 막아버립니다. 하나님을 무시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고 있는 시드기야. 시드기야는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게 정치를 했습니다. 아무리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해도 듣지도 않았습니다.
정말 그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예, 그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생명의 길은 회개였습니다. 회개. 여러분, 우리가 며칠 전에도 봤지만 믿음 전에 회개가 필요하다. 마음으로부터 하나님께 돌이키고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이 회개가 시드기야에게 있어 생명의 길이었다. 그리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이 신앙의 회복이 그에게 있어 생명의 길이었다. 그의 회개의 모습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단지 이 예레미야에게 간구하라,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라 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는데 이 명령을 저는 중보기도가 될 수 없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제일 기뻐하시는 기도는 무엇인지 아십니까? 중보기도죠. 내가 누군가를 위해 사랑의 마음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펼쳐주신 그 은혜에 감격하여 누군가를 위해서 우리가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운데 기도하는 그 기도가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중보기도입니다. 이 중보기도의 레슨, 우리 청년교회도 이 수요일날 수요 예배 전에 중보기도가 있습니다. 왜 중보기도를 하는가? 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와 사랑에 감격하여 내가 나라를 위해서, 부대를 위해서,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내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도 하나님께서 물론 응답해 주시지만 하나님께서 정말 응답해 주시고 기뻐하시는 기도, 그 기도는 여러분 중보기도입니다. 중보기도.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은혜에 감격하여 그 사랑과 긍휼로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 근데 시드기야를 보실까요? 회개도 없습니다. 교만합니다. 단지 이 상황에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은 나와 소통해 주신 하나님은 모릅니다. 기계적인 하나님. 예레미야에게 명령을 하죠. 야, 나를 위해서 기도해. 너 빨리 기도하라고. 이러한 시드기야의 교만의 모습, 자신을 하나님께 굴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자신에게 굴복시키는 패역한 사람. 여러분, 정말 이 시드기야를 살리는 생명의 길은 무엇이겠습니까? 예, 중보기도죠. 중보기도. 아마도 이 시드기야가 만약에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회개하며 돌이키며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이 신뢰의 마음으로 나를 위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해 주십시오. 정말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마지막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는 진정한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의 신앙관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회복될 수 있다면, 그렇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가정과 이 나라와 우리 부대와 그리고 내 삶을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놀라운 이 생명의 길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며 오늘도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나는 지금 아버지께 순종합니다. 지금 나의 주가 되어주시며 나를 구원하시며 아버지는 나에게 언제나 지금이십니다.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